둘, 셋. 왜 안 해요? 했어요? 오빠 들어가세요. 오빠는 어디서 술을 이렇게 드시고 오셔서 술 냄새가 펄펄 나요. 아 진짜. 그러면 자, 도련님이라는 곡 하나 주시고요. 필요하신 분 이거 하나씩 사다 놓으셔도 절대 후회 안 되실 것 같고, 이 물건은 또 특히나 저 아니면 어느 누구 어느 품바도 이거 판매를 못하게 돼 있어요. 저하고만 계약을 했기 때문에. 또 아 이거 이거 익히 소문 들어서 콜마 제품을 알고 계시는 분은 미리 두세 개씩 사다 놓으셔도 참 좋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도련님 노래 하나 부르면서 한 바퀴만 돌 동안 이거 필요하신 분 손만 돈 가지고 돈만 흔들어만 주세요. 제가 직접 갈게요. 아셨죠? 아니 어떻게 대답을 안 해요? 알았어요. 그냥 도련님 바로 주세요. 나 쪽팔려 죽겠어요. 이거 진짜 좋아요. 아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봉다리 좀 갖다 주세요. 봉다리. 도련님 도련님 감사합니다. 다시 우리 도련님. 아버지 엄마 갖다 드리게? 사랑받겠네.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. 아버지 엄마 갖다 드리실 거예요. 오늘 엄마 꼭 자빠뜨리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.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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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세요? 엄마 직접 드리세요. 엄마 이뻐지세요. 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 여자랍니다. 도련님 오시는 날 감사합니다. 이뻐지세요. 마지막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. 봉다리 하나만 갖다 주소. 아니 좀 비켜보이소. 잠깐만 오빠 좀 비켜보이소. 아버지 아니라 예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오만 원어치 드려요. 오만 원어치 사만 원어치 용돈이에요. 아이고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감사합니다. 도련님 도련님 평양가시 우리 도련님 불러도 배달도 기다려도 아무도 안 사네. 무시 우리 도련님, 오늘 밤 도련님께. 오빠 이거 하나 팔아주시면 안 돼요? 진짜 얄밉게 생겼어요. 감사합니다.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? 감사합니다. 안 되나요? 한당도 여자랍니다. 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. 드릴까요? 드릴까요? 아니에요? 아유, 개뿔이나. 오늘은 완전 망했네. 어제 꿈자리가 이상하더만은. 아유, 이거 팔아가지고 저기에서 씨에프 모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물건 그만 팔게요. 다 오세요. 예? 우리 난타 한번 칠까요? 예? 난타 한번 칠까요? 에휴, 진짜. 저, 저, 예, 감사합니다. 난타 한번 칠까요? 저기, 그러면 시간 좀 단장이.